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왕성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송다입니다. 성우 씨, 바로 오늘이요. 이 주택 보유세 부과 기준일이에요. 알고 계시죠?
그렇죠. 맞아요. 매년 유월 일일은 과세 기준일이죠. 주택과 토지를 보유한 납세 의무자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등 보유세를 내는 날이죠.
맞습니다. 종합부동산세 경우에는요, 일 주택자일 경우에는 구억 원, 그리고 다주택자일 경우에는 육억 이 초과 금액에 대해서 세금을 납부하게 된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지난 사월이었죠. 보유세의 기준이 되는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확정이 되면서 또 한 차례 큰 파도가 칠 거란 이런 예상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생각보다는 무난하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 시기가 시기인 만큼 많은 분들이 이 세금 관련해서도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것 같고 부동산과 관련해서는 또 끊임없이 고민이 있으시겠죠. 이와 관련해서 오늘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생기시거나 고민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편하게 무료 전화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지역번호 공이 이천에 사팔구구, 공이 이천에 사팔구구 무료 전화 열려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 주시길 바랄게요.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첫 순서는 주간 부동산 뉴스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부동산 시장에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부동산 뉴스 헤드라인만 모아봤습니다. 김세영 캐스터 나와주세요.
네, 주간 부동산 뉴스입니다. 한 주간 화제가 됐던 소식들 알아볼 텐데요. 이번 주에는 서울 집값의 오 년 상승률이 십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소식과 또 신도시의 공급 과잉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소식, 그리고 쌍용건설이 두바이와 적도기니에서 수주한다는 소식 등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자세한 내용 하나씩 알아보시죠. 자, 지난 이 년간 문재인 정부는 주거정책 분야에서 부동산 안정과 주거복지 강화 등의 성과를 거둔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보다 정교한 제도 정비 등을 통해 정책 효과를 키우고 내실을 다져야 한다라는 조언도 나왔는데요. 전문가들은 대체로 구일삼 부동산 대책 등 잇단 안정책으로 부동산 추가 급등을 막은 사실을 가장 중요한 성과로 꼽았습니다. 장기적 분석에서도 한국의 주택가격은 다른 오이시디 국가들과 비교해도 안정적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한국의 실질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은 영 점 구 퍼센트로 이 오이시디 평균인 십사 점 사 퍼센트를 크게 밑돌았습니다. 최근 오 년만 봐도 런던 삼십구 점 육 퍼센트, 베를린 육십삼 점 일 퍼센트, 시드니 오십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상하이 오십이 점 오 퍼센트 등 세계 주요 도시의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이 서울 십팔 점 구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 또한 올해 하반기에는 주택시장 역시 하락 안정세가 유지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도 바로 알아볼게요. 정부가 삼 기 신도시를 통해 모두 오백육십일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자족 시설용지를 공급하기로 하면서 공급 과잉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직 이기 신도시에도 처분하지 못한 자족시설용지가 남았는데 또 물량 폭탄이 터지는 셈이기 때문이죠. 자, 이십칠 일 엘에이치에 따르면 이기 신도시 여덟 곳에 미분양이 났거나 공급 일정을 세우지 못한 자족시설용지는 칠십일만 제곱미터입니다. 이 당초 계획된 자족시설용지 중에 이십일 점 구 퍼센트에 이르는데요. 이 같은 상황에서 삼 기 신도시를 통해 경기도에 총 오백육십일만 제곱미터 규모 자족시설용지가 또 들어섭니다. 이미 공급 과잉 때문에 경기도는 애를 태우고 있죠. 이 전문가들은 신도시는 자족 기능을 강화하든지 서울과의 접근성을 신경 쓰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 정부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려 한다며 둘 다 놓칠 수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도 바로 알아볼게요. 이 쌍용건설이 두바이와 적도기니에서 총 사천이백억 원 규모 프로젝트 두 건을 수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말 싱가포르 도심 지하 고속도로 두 개 프로젝트 수주 이후 오 개월 만의 성과입니다. 작년 쌍용건설의 해외 수주액은 총 일조 육천억 원을 기록했죠. 올해도 이와 비슷한 수준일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발주처는 두바이 최대 부동산 개발 관리 회사 중 하나인 와슬인데요. 이 쌍용건설은 그동안 적도기니에서 보여준 시공 능력을 인정받아 프랑스와 이탈리아, 스페인, 그리고 중국 등 세계 건설사들을 제치고 수주에 성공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작년 해외 수주를 통해 업계 육 위 실적을 달성했는데 올해도 해외 건설 강자 입지를 확고히 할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에는 이런 소식들이 화제가 됐는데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스튜디오 나와주시죠.
네, 김세영 캐스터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자, 그럼 이제는 우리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이 자랑하는 전문가 모시고 이야기를 또 들어봐야 될 텐데요. 오늘은 어떤 분과 함께 하나요?
네, 오늘은 알앤디에스 부동산 자산관리 조민기 전문위원 자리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이제 유월이 접어들었습니다. 자, 시간이 참 빠릅니다. 벌써 일 년하고도 이제 반이 넘어가고 있는 과정인데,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 발품 팔면서 중요한 또 유익한 정보 드리려고 또 열심히 돌아다녔습니다. 자, 오늘도 채널 고정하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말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이제 또 일주일 동안 많은 분들이 고민 상담을 남겨주셨을 것 같은데 오늘은 어떤 고민 들고 오셨나요?
뭐 실제 많은 이제 고민들이 있었는데 그 뭐 그 중에서도 우리 또 시청자분들하고 공유하면 좋을 수 있는 내용 하나 좀 추려왔습니다.
네.
자, 일단 내용부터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산구 이촌동 이백육 다시 십삼 번지 대지 삼십육 평의 단독 건물 삼 층 중 일 층에 실거주하면서 현재 열한 개 원룸을 임대 중인데요. 주변 개발 사업에 따른 전망과 매도 시기 궁금합니다.
자, 일단 내용 한번 살펴보니까 어, 뭐 가장 또 이 서울에서도 핫한 지역 용산의 이촌동의 이 단독 이 주택, 그것도 지금 뭐 원룸으로 또 임대를 하고 있는 바로 이러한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신 분인데, 자, 매도 시기를 잡을 때에는 자, 지금 매도 시기를 잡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도 활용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를 더 추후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용산 같은 경우에는 개발입니다. 그러면 재개발이라는 구역으로 꼭 지정이 돼서 개발이 안 된다 하더라도 자, 보통은 개발구역에 들어가게 되면 보통 지분 싸움을 하거나 아니면 주택수로 따오지거든요. 근데 지금은 단독주택이니까 일 주택입니다. 비록 열한 개 원룸이라 하더라도 열한 개 주택이 아닙니다. 자, 이 부분이요. 지금이 아니라 향후 한 오 년 뒤에는요. 이걸 어떻게 변화를 줘야 되느냐. 자, 원룸 있는 이 부분을요. 리모델링을 하셔서 다세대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러면 최소 다섯 가구나 다섯 세대나 한 일곱 세대 정도 만들면 아시겠지만 재개발권 다섯 개, 일곱 개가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 지금이 아닙니다. 분명히 향후 이제 시간이 바뀌면 자, 그런 부분으로 변화를 주셔야 되기 때문에 자, 매도 타이밍 굳이 지금 잡지 마시고요. 리모델링이라든가 이런 시기가 올 때, 그러면 향후 칠 년 정도 본 다음에 매도 타이밍 잡으시라는 이런 결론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지면에서 또 미래가치면에서 좋은 곳에 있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은 칠 년 후에 한번 향후 상황 살펴보고 잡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 내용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더 궁금한 점 남으신 분들은 공이 이천에 사팔구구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특별분양쇼 화제의 현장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이번에는 최근에 화제를 모으고 있는 분양 현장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분양 현장을 공개하기 전에 이번 시간 함께하실 분 저희가 한 분 더 모셨죠?
네, 맞습니다. 언제나 그 분양 현장의 정보를 생생하게 전해주시는 김현지 리포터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함께하겠습니다. 김현주입니다. 아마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좋은 물건에 대한 갈증을 아마 지금쯤 갖고 계실 것 같은데 그러시다면 끝까지 주목하셔서 속 시원한 그런 분양 현장 만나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김현지 리포터의 후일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현장을 가볼 시간인데요. 조민기 전문가님, 오늘 가볼 현장은 어디인가요?
네. 어, 우리 두 엠씨님 동탄 아시나요?
그럼요.
알죠.
음.
네.
자, 오늘 가볼 데가 동탄 신도시가 아니고요.
네.
음.
동탄은 동탄인데 신동탄.
아.
신동탄.
아, 이름이 좀 약간 생소할 수도 있지만 바로 이 구, 구동탄 시가지에서 바로 인접돼 있는 신동탄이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그런 지역인데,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인접해서 신도시가 옆에 한 세 개 신도시가 껴 있고요.
네.
거기에 산업단지가 아주 많은, 결과적으로 인구 수요와 임대 수요가 풍부한 곳인데 바로 이 지역에 이 지역주택 조합 아파트입니다. 자, 바로 이 현장 저희가 왜 추천을 드리냐? 결론은 가격이 아주 착하면서도
음.
음.
네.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어, 최근에 여러 가지 뭐 주택 구입 또 자기 실거주 이 뭐 자기 집 마련하는 거 상당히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 바로 이 현장 한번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그 신동탄에 위치한 아파트 분양 현장에 미리 다녀왔습니다. 과연 얼마나 매력적인 곳인지 지금부터 영상을 통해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김현주입니다. 저는 지금 오산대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 속에서도 hot place는 있기 마련인데요. 제가 나온 이곳 오산은 대규모 산업단지와 주거, 문화 등 다양한 도시개발로 미래 가치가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오산 세교지구 권역의 마지막 남은 사업지로 인기몰이 중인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만나러 가시죠. 경기도에서도 젊음의 도시로 손꼽히는 오산. 오산에서도 뜨겁게 달아오르는 hot place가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떠오르는 투자처답게 평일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현장엔 이미 많은 분들이 오셔서 상담을 받고 계시더라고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분양 홍보관의 열기 자체가 굉장히 뜨거운데 이곳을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을까요?
저희들 친구라 지인들이 여기 소개를 해주셔서 많이 왔거든요. 근데 친구들도 계약을 하고 했다 그래서 저도 와봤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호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저도 와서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제가 와서 보니까 소문대로 정말 이 분양 홍보관의 열기 자체가 남다른데요. 이곳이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 아파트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십육 개 동으로 천오백육십여 세대가 구성되어 있고요. 평형대로는 사십구 제곱미터에서 구십 제곱미터까지 중소형 평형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오산대역을 중심으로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현재 사천오백여 세대가 조성되어 있는 동세교 신도시에 저희 아파트가 완공 시 약 육천여 세대의 매머드급 대단지 브랜드타운이 완성됩니다.
네, 이곳 아파트만이 갖고 있는 특별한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희 아파트는 일 층에서 삼 층은 오픈 발코니, 사 층은 테라스로 특화 설계되어 있고 조중석식 이용이 가능한 호텔식 레지던스 서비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단지 앞 캠핑장 등 공원을 조성해 입주자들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 다양한 시설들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입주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예정하고 있습니다.
어떤 곳인지 광역도를 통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옆에 보이는 게 광역도 같은데 제가 사업지 주변을 둘러보고 오니까 교통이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곳의 교통 환경은 어떻습니까?
네, 저희 아파트는 오산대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일 분 국도에 인접해 있어 어느 지역이든 이동이 편리하고 북오산 아이씨에 인접하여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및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 용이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세교 신도시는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동탄 일 신도시와 이 신도시는 차량 오 분 거리에 있어 신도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완벽한 트리플 생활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업지 주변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 이곳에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저희 사업지 바로 건너편에 드라마 세트장이 완성되어 촬영 중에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 년 완공 예정으로 미니어처 테마파크와 복합 안전체험관 건립을 위한 공사를 진행 중에 있고요. 또 내년 완공 예정인 필봉 터널과 금호 터널 개통 시 동탄 이 신도시를 차량 오 분 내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분당 연장선이 용인 기흥역에서 오산대역까지 연장 계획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건너편에 보니까 아파트 단지가 있던데 이곳 주변의 시세는 어떤가요?
저희 사업지 건너편에 위치한 아파트의 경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저희 아파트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칠백만 원대로 향후 입주 시 높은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내부가 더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내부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내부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춘 곳에 들어서는 만큼 내부는 얼마나 매력적인지 직접 봐야겠죠. 제가 찾은 곳은 인기가 가장 높은 오십구 형 B타입의 유닛이었는데요. 짜잔! 바로 이곳입니다. 이십오 평 아파트 같지 않은 넓은 구조의 실내 공간 보이시나요? 대리석으로 꾸며진 고급스러운 거실, 거기에 필수템으로 꼽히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안방으로 가볼까요? 거실이 넓은 만큼 방의 크기가 좁진 않을까 걱정했는데요. 역시나 완벽했습니다. 별도의 베란다까지 갖춰져 있는 안방에는 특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이십오 평에선 쉽게 볼 수 없는 활용도 높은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그 옆에는 부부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이죠. 부부 욕실까지 배치되어 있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곳만의 또 다른 장점이 있는데요. 바로 두 개의 방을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가변형 벽체도 적용돼서 실수요자와 투자자분들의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여자들의 로망인 주방도 빼놓을 수 없겠죠. 고급스러움이 물씬 느껴지는 주방 보이시나요? 환기를 위한 창문도 설치돼 있고요. 넓은 싱크대와 음식물 처리기, 삼 구 가스 쿡탑 등 최신 트렌드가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사실 요즘 이 소형 평수가 굉장히 귀하잖아요. 근데 이곳의 평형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일 인 가구의 증가와 가족 구성원의 감소로 인해 중소형 평형대 선호 현상이 뚜렷하여 그런 니즈에 맞게 저희도 사십구 제곱미터에서 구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실수요자와 투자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그래도 어떤 분들은 사실 좀 지역 주택 조합이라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께 좀 한 말씀 해주실까요?
작년 십이월 창립총회를 개최하였고 조합원 모집의 오십 퍼센트 이상 현재 모집되어 있으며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앞두고 있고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최초로 일 군 건설사 두 곳이 컨소시엄으로 참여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되는데 도시개발 사업의 인허가 진행 시 필요한 모든 여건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 이인 가구 증가로 희소성이 높아지고 있는 소형 아파트. 같은 면적이지만 확실히 다른 생활 공간을 보여주는 곳이었는데요. 품격 있는 공간에서 수준 높은 주거 생활을 누리고 싶으시다면 바로 이곳 눈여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편리한 교통망과 동탄 생활권 내에서도 희소성이 높은 소형 평형대 아파트 분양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트렌드에 발맞춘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편의시설을 완벽히 갖춘 만큼 투자자와 실수요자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분양 현장이었는데요. 가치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더 자세한 이야기는 지금부터 스튜디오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네, 신동탄 아파트의 분양 현장을 다녀와 봤는데요. 먼저 김현주 리포터의 직접 다녀온 느낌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보신 것처럼 홍보관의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네.
그 이유인즉 정말 많은 인기를 누릴 만한 요소를 다 갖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음,
이곳은 십육 개 동에 무려 천오백육십 세대가 들어서는 정말 매머드급의 대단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파트 규모가 클수록 뭐가 좋은지 아시겠지만 굉장히 다양한 교육, 뭐 생활, 교통 인프라를 확실히 수준 높게 누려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합리적인 공급가를 자랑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 점 주목하셔서 한번 눈여겨보시고 알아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정말 포인트들이 많은 곳인 것 같습니다. 직접 다녀오셨기 때문에 더 그 생생한 모습이 이제 전달이 되는 것 같은데요. 아파트 하면 많은 분들이 뭐 입지도 중요하긴 한데 대단지인 것도 꼭 따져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럼요.
이 부분에서 참 충족이 되는 분양 현장인 것 같습니다. 어떤 곳인지 이제 조민기 전문가께서 좀 개요부터 설명해 주실까요?
네, 개요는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분양 현장 위치요. 자, 신동탄인데, 자, 지하철 기준으로 보면 일 호선 오산대역입니다. 뭐 실제 이제 이 우리가 보통은 마을 버스를 이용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뭐 도보 거리로 이제 오 분에서 한 칠 분대 거리에 이제 위치를 좀 하고 있는데, 워낙 주변 자체가 신도시가 세교 신도시, 동탄 일 기, 이 기 신도시가 바로 인접해 있다 보니까 그만큼 또 인프라가 되어 있는 위치고요. 자, 오늘 소개하는 이 분양 현장, 이 아파트인데 소규모 아닙니다. 자, 지금 천오백육십 세대 대단지면서 지하 이 층에 지상 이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 랜드마크 아파트다라는 점 좀 더 강조를 드리겠고요. 어, 여기 타입이 다양한 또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투자던 거주던 다 맞게끔. 그래서 최소 사십구 제곱미터부터 해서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다양한 구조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목적에 맞춰서 실제 매수하시는 이런 부분들 보시면 좋겠고요. 자, 여기 특징이요. 일단 뭐 임대 수익, 투자 측면에서 임대 수익도 가능하시고 실거주도 가능하시면서 좀 더 중장기적으로 어, 시세 차익용으로도 검토하시면 좋은 그런 분양 현장이라는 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신동탄인데 일 호선 오산대역에서 도보권에 있고 또 주변 신도시들로 인해서 이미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다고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어느 정도인지 주변 입지부터 자세히 들어볼까요?
네, 뭐 항상 뭐 지방이라 그래서 수도권 이래서 어, 교통 어렵다, 교통이 좀 불편하다, 아닙니다. 자, 일단 지하철 기준으로 일 호선인데 이제 오산대역이 이미 개통이 되고 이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도보권이다라는 점 설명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이제 뭐 차량을 또 이용하시는 분들 경부고속도로 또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바로 인접해서 북오산 나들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이 상당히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바로 길 맞은편에요. 어, 세교 신도시가 있다 보니까 인프라가 이미 완성이 됐고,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홈플러스뿐만 아니라 뭐 무량기 수목원 같은 주거, 생활 환경이 편리하게 조성이 돼 있으면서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주거, 특히 아파트는 주거단지이기 때문에 여기 세미초등학교, 뭐 필봉초, 세마고, 여기 자유로운 이 자립고거든요. 그만큼 우수한 또 교육 학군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탄 일 기 신도시와 이 기 신도시를 가깝게 또 인접해 있다 보니까 주변 자체에 이 주거단지만 있으면 좀 뭐 제가 볼 땐 좀 반쪽짜리인데, 자, 여기에 무엇이 있냐면 바로 동탄 산업단지 그리고 오산 가장 산업단지가 있다 보니까 그만큼 임대 수요 측면에서도 풍부한 곳이면서, 자, 반경 오 킬로미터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니까 총 일곱 개 산업단지가 밀집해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인구 수요가 증가되는 입지라는 점 강조하겠습니다.
네, 학군이면 학군, 또 뭐 산업단지면 산업단지, 주변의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요. 수요층도 굉장히 풍부한 곳인 것 같습니다. 이 동탄 지역의 아파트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 이제 미래 가치도 좀 우리가 따져봐야 되잖아요.
그럼요.
조민기 전문가, 이 지역의 미래 가치 어떻게 보시나요?
자, 이게 항상 부동산은 지역성과 인접성이라는 게 중요한데, 바로 인접해서 세기, 세교 신도시와 동탄 신도시가 있는데, 자, 세교 신도시는 길 하나 사이에 맞은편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동탄 일 기, 이 기 같은 경우에는 뭐 가깝게 인접돼 있는데 바로 여기에 터널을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이 거리 접근성을 더 좋게 만드는 미래가치성이 하나가 있고요. 자, 바로 또 인접해서 지금 이미 이제 오픈을 한 게 드라마 오픈 세트장, 작은 규모가 아니고요. 대규모입니다. 이미 지금 이제 완성이 됐고요. 바로 옆에 또 안전체험관, 그리고 테마파크가 또 조성, 개발 진행되고 있으니까 향후 미래에 그만큼 또 인구 수요라든가 관광 수요 여러 가지 요인들로 큰 가치가 있다. 이 얘기를 드리겠고, 자, 무엇보다도요, 미래 가치뿐만 아니라 결국은 가격 가치가 중요한데, 자, 가격 가치 측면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바로 인접해 있는 오산 세교 신도시 아파트, 자, 평균 분양가가요, 천이백만 원대고요. 그리고 바로 인접돼 있는 또 동탄 이 기 신도시 평균 분양가가 이천사백만 원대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소개하는 분양 현장 같은 경우에는 평균 이 아파트 조합원 모집가만 놓고 봤을 때 팔백만 원대입니다. 자, 그만큼 아주 저렴하면서도 착한 분양가라는 점, 뭐 이런 측면으로 보면 결국은 시간 싸움에서 시세 차이, 결국은 미래 가치가 있다. 이런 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평당 분양가가 주변, 주변 지역과 비교해 가서 워낙 차이가 나기 때문에 또 오랫동안 이렇게 관심 있게 지켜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지 씨, 여러 분양 현장을 다녀와 봤잖아요.
네.
이곳에 다녀온 느낌은 좀 어땠나요?
제가 이제 항상 유닛을 먼저 이렇게 둘러보잖아요.
네.
그러면 중소형 평형대 같은 경우는 어떤 물건은 굉장히 중소형 평형대답다 하는 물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곳 같은 경우는 이게 이 평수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넓어 보여서 먼저 놀랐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알차고 실속 있는 내부 구조를 자랑하고 있는 곳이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분위기가 굉장히 어떤 하이 글로시한 화이트 톤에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된 그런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포베이 설계로 채광이나 통풍도 전혀 걱정하실 일이 없으실 것 같고 생활에 있어서 대단지 아파트라는 장점을 모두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아쉬운 점이 현장에 직접 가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어떤 생생한 현장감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한번 홍보관에 가보셔서 둘러보시는 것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도 좀 다녀와서 제가 좀 더 덧붙이자면, 자, 일단 첫 번째는 대단지입니다. 이 천오백육십 세대 대규모 대단지라는 거. 자, 두 번째는 지하 이 층에 지상 이십오 층. 자, 이 신동탄 지역에서 이십오 층, 결국은 뭐 초고층은 아니지만 랜드마크 아파트 정도 될 수 있는 규모라는 점. 자, 여기 규모가 단순한 이 거대 대단지라는 것만 뜻하는 게 아니라요. 내부의 규모도 좀 다양한, 다양한 규모로 공급이 되기 때문에, 자, 그만큼 포베이의 평면, 이 환상형 구조로 돼 있다 보니까 채광뿐만 아니라 환기성이 또 우수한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자, 이 또 좀 차별화되어 있는 게 이 저층부 같은 경우 특히 일 층이라든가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오픈 발코니, 그리고 사 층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까지 또 설계를 해놓는 또 세심한 배려도 있다는 거.
자, 여기 부대, 뭐 대규모 단지다 보니까 부대시설, 뭐 어린이 도서관, 영유아 보육시설, 거기에 피트니스 센터, 뭐 실내 골프 연습장 이런 부분들이 다 완비가 되어 있으면서, 자, 이게 새로 이게 신규 짓는 아파트다 보니까 태양광 발전 시설뿐만 아니라 첨단 네트워크 시스템들이 있어서 그만큼 에너지 여러 가지 관리비 절감되는 쪽으로 측면이 돼 있으면서 또 여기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또 레지던스 라운지를 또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단지 내 더 좋은 곳은 이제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이 실내 수영장까지도 조성 예정된다고 하니까 그만큼 대규모의 특혜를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정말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답게 특화된 설계, 여기에 또 요즘의 주거 트렌드를 굉장히 십 분 반영하고 있는 그런 인테리어까지 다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또 앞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실내 수영장, 요즘 같은 날씨에는 뭐 많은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요.
그렇다면 이 분양 현장, 많은 분들이 활용 전략을 어떻게 짜보시면 좋을까요?
뭐 좀 전에 이제 가격적인 측면 설명을 드렸듯이, 자, 일단 저렴한 분양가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좀 한번 노려보시라라는 측면.
네.
두 번째는 뭐 주변 자체가 아직은 뭐 신도시처럼 활성화된 건 아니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활성화되기 때문에 입지에 대한 프리미엄도 기대하시라는 얘기 드리고, 자, 실제 실거주로도 접근하시면 가격대가 워낙 저렴하니까 뭐 실거주로 직접 접근하시라는 얘기도 드리면서, 자, 여기 대형 평형대가 아닙니다. 자, 중소형 평형대로 활용해서 뭐 실제 임대 수익으로 또 창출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네 가지 전략을 잘 활용하셔서 거주면 거주, 수익이면 수익, 뭐 두 가지를 좀 같이 챙길 수 있는 전략으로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시세 대비 저렴하다고 하니까 오산대역 주변 아파트들과 꼼꼼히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반적으로 시세 대비 저렴하다고 하면은 세대수가 굉장히 적은 편이 많은데 천 세대를 훌쩍 넘는 천오백육십여 세대로 구성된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어서 전문가님, 핵심 포인트 정리해볼까요?
네. 뭐 한 네 가지로 좀 요약을 해드릴게요. 뭐 부동산은 첫 번째가 당연히 입지인데 바로 여기 세교지구, 바로 길 하나에 있는 맞은편에 있는 입지, 거기에 지하철 일 호선 오산대역 딱 도보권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점. 자, 두 번째는 자, 여기 주택 공급, 특히나 수익적인 가치에서는 비싸게 사는 것이 아니라 저렴하게 가야 되는데, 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팔백만 원대라는 점, 그리고 금액 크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소액 투자도 가능하다라는 점. 자, 세 번째, 자, 여기 아파트입니다. 나홀로 아파트 아니고 소규모 단지 아니고요. 천오백육십 세대의 대규모 단지라는 점. 거기에 중소형 포트폴리오 이 규모로 구성돼 있다는 점.
자, 여기 마지막 이제 미래 가치인데요. 좀 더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것이 바로 동탄이나 세교, 신도시가 인접돼 있다 보니까 바로 이러한 연결 도시권의 시너지 가치가 있다는 점, 그리고 주변이 이미 산업단지, 그만큼 인구 증가라든가 임대 수요가 점점점 증가된다는 점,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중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시고 거주를 하셔도 상당히 유리하다는 점 강조하겠습니다.
네, 정말 투자 포인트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다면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진 강점들, 장점들도 많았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관심을 가지다가도 과연 안전할까라는 의구심이 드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전문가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유의사항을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바로 이 주택법 개정이 첫 번째가 바로 이러한 지역주택조합을 할 때 해당 지자체에서 과거 삼 년 전에는 모르고 진행을 했습니다. 음. 자, 그런데 이게 법이 바뀌면서 자, 지역주택조합을 하게 되면 바로 등록을 해야 되고 지자체에다가 관리 감독을 하게끔 아예 명시화가 돼 있습니다. 음. 결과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때는 지자체에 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에 대한 부분이 딱 명시가 되고 관리가 되고 감독이 된다는 점이 첫 번째 포인트. 자, 현장이라든가 또 저희 같은 전문가들하고 좀 더 심도 있게 상담 후에 그런 부분을 잘 확인하시고 들어가신다 그러면 십 퍼센트 문제 없고요. 백 퍼센트의 안전성 가시고 가지고 투자도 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겠다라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주택법 개정으로 인해서 예전보다 안정성이 확보가 더 되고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방송 보셨지만요. 그래도 나는 더 궁금한 점이 남았다. 나도 이 분양 현장 직접 느껴보고 싶다라는 분들 계시면요. 그런 분들은 무료 전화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이 이천에 사팔구구, 공이 이천에 사팔구구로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일대일로 이야기 나눠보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네, 그럼 김현지 리포터는 여기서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화제의 분양 현장 그 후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